십삼 장 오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아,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삼백 면입니다. 삼백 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신약 삼백 면 다 찾으시면 아멘.
아멘.
네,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이 코로나 시대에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이 시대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것이 예배잖아요.
아멘.
예배. 믿음, 예배.
아멘.
믿음이 있어야 예배 드리고, 믿음이 있어야 찬양하고,
아멘.
아멘.
믿음이 있어야 헌신하고, 믿음이 있어야 봉사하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 신약에서 믿음을 강조하셨거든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네가 구원을 받았다. 항상 믿음을 강조하셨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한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이 이제, 이제 나가서 부흥회 가서 설교를 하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딴 거 아무리 강조해도 믿음이 없으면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믿음, 그 믿음 가운데 무엇을 믿느냐 이거죠. 무엇을 믿느냐. 본문에 보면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내 안에 있지 않으면 너는 버림받은 자. 예수께서 없으면 너는 버림받은 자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 저희 안에 어떻게 계시, 계시겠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건 성령 충만이고 말씀이 내 안에 있는 거거든요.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성육신 오셨거든요. 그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는 거거든요.
아멘.
항상 요한복음 십삼 장, 아, 십오 장도 보면은 포도나무에 비해서 말씀하시거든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다 이루리라 말씀하시고, 그리하는 자는 열매를 많이 맺는다.
아멘. 아멘.
내 제자가 된다.
아멘.
항상 그 말씀이에요.
아멘.
그럼 내 안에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이 없다고 하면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야 된다. 나의 믿음을 생각해봐야 돼요. 그래서 학개서하고 어, 또한 음, 아, 예레미야 애가도 보면은 너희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그 말씀을 믿었거든요.
아멘.
믿었다면 순종하는 거거든요.
아멘.
그런데 오늘날 보면은 예수 믿기는 다 믿는데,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을 안 해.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나 상관이 없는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이 말씀은 어느 말씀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이루어진다는 걸 확신하는 것이 예수 믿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하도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하는 자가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예배거든요. 예배요.
아멘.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예배 드리는 건데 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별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역대하 칠 장 십육 절 보면은 구별하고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세요. 이곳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이곳에서 기도하는 건 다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디서 예배 드려야 될 것 같으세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아멘.
그래서 코로나십구 시대 때에도 믿음이 있고 없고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거든요. 지금 알곡죽전인 그런 시대라고 저는 항상 믿고 있는데 오늘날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지, 지선협처럼 이 어렵고 힘든 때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하는 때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 드린다고 하면 기뻐하시거든요.
아멘. 아멘.
그거 마귀들은 못하게 하거든요. 악한 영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것이 걔네들 하는 짓이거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삼 절 보면은 사탄이 사는 곳에서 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한 그 자들 함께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이 사탄이 사는 곳, 이 마귀가 사는 곳에서 예배 못 드리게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자꾸 넘어뜨리려고 해요. 미혹해하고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왜 알고 믿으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알지 못하고 믿으면 간사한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또한 미혹당할 수밖에 없어요. 미혹당하는 죽는 길이거든요. 믿음의 사람은 그 절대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 마귀 사탄한테 미혹당하면 안 돼요. 지금 예배드리지 몰라니까 좋아하거든. 얼마나 좋아해요? 집에 드리라니까 좋아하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때 어렵고 힘든 때 항상 시험하시거든.
아멘.
신명기 팔 장 일 절 이하도 보면은 항상 시험하신다고 말씀하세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아니하는지 내가 너 시험한다.
아멘.
시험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 믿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아멘.
그게, 그, 그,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때가 되면 이루어지신다. 때가 되면은.
아멘.
우리 기도하는 것도 때가 되면 이루어지시거든요.
아멘.
그런데 응답받았다고 우리가 믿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루어주시거든요.
아멘.
그런데 그걸 못 믿는다는 거죠. 예배 드릴 때는 다 하나님 만나, 예수님 만났다고 해, 은혜 받았다고 해. 그런데 은혜를 깨닫고 깨닫는 자가 가장 큰 축복인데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아멘.
그럼 그 은혜를 깨달았으면은 나가서 감사할 거 아니에요. 나가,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 예배 드릴 때는 아, 은혜 받았다고 해. 그런데 교회 나가면 다 은혜가 다 쏟는다는 거죠. 누가복음 이 장도 보면 그 말씀 있잖아요. 예수님이 어렸을 때 예수님 부모들이 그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성전을 떠나올 때 예수님 잃어버렸거든요. 잃어버렸잖아요. 예수님 성전에 남아있었잖아요. 그래 나가서 잃어버리고 찾아다녔어요. 찾아서 결국 성전으로 또 들어왔거든요. 예수님이 세우신 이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결코 밖에서 드리는 것도 좋은데 항상 하나님의 성전에서 드려라.
아멘.
그러나 마음은 여기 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성전에 드린다는 이 마음이 있어야지. 성전에 드리지 않고 집에서 드리라니까 비대면 예배 드리니까 좋아한다고 내 마음에 그 마음이 있다고 하면은 이미 믿음에서 떠난 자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믿음이 없는 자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극히 우리가 초림 예수를 믿어야 되겠지만 재림하는 예수를 믿어야 되거든요. 재림 예수는 신부단장 잘해야 되거든요. 주님 오실 때 들림받는 길은 재림 예수 때 들림받아요. 우리가 다 구원받았거든요. 초림 예수 때 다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 구원받은 자로서 삶은 항상 너 선한 일을 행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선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선한 일이에요. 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말씀에 순종할 때 선한 일인데 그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라는 것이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있는데 너는 선한 일을 행하라고 내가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세요. 구원받은 자가 성숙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구별되고 또한 성결하고 성숙해져 갔을 때, 신부단장 잘했을 때, 재림 예수님이 오실 때 들림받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 들림받는 자들이 예, 등만 들어서 들림받은 건 아니잖아요. 기름까지 준비했을 때. 기름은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인가 보면은 성령 충만이거든요. 성령이거든요. 성령이요.
네.
항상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 때 들림받는 건 성령 충만이다.
아멘.
성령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항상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버림받은 자라고 말씀하시니까 말씀이 성령이요, 성령이 진리요, 진리가 말씀이요, 또한 아, 말씀이 하나님이요, 다 하나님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다면서 말씀 안 믿어.
아멘.
그러니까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장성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아멘.
그러시면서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보면은 그 대부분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갓난아이처럼 우유만 먹고 있거든요. 우유만 먹어요.
듣기 좋은 말만 듣거든요. 복받으라는 말만 듣고 있거든요. 그런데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는 어, 갓난아이거든요. 믿음의 장성한 자는 의의 말씀을 경험한 자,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자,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아는 자가 장성한 자라고, 장성한 자가 결국은 마지막 때 예수 오실 때 들림받거든요.
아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보면은 우리가 주의 강림하실 때 점도 없이 흠도 없이 깨끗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십사 절 보면은 너희를 부르신 자는 미쁘시다 이거예요. 미쁘시니까 부르셨는데 또한 부르신 이가 그를 일을 행하신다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좋은 길로 항상 인도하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오질 않아. 돌아오라고 항상 구약에 보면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시거든요. 끊임없이 말씀하시거든요. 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하는데 안 돌아와요. 내 뜻 내 생각 내 방법대로 믿음 생활해. 내가 믿음으로 내가 복음으로. 그런데 내가 복음 갖고는 안 돼요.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해야 돼요.
아멘.
믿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거든요.
아멘.
내 짐을 맡기라. 너의 행사를 맡기라. 너의 모든 길을 맡기라. 다 맡기라고 돼 있거든요.
아멘.
너의 염려를 맡기라.
네.
하나님께 권고하심이라고 말씀하시고 맡기고 의지하라.
아멘.
신뢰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맡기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또한 복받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을 의지하고 혈육을 의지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제가 이 말씀 갖고 은혜를 받아갖고 제가 하나님께 맡겨봤을 때 제 모든 것이 풀어졌거든요. 물질 문제 풀어 다 풀어졌어요.
아멘.
맡겨야 돼요.
아멘.
맡기지 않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그건 내가 복음이지요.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 아니에요. 믿음은 맡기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맡기는 것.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이십팔 절 보면 주께서 땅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신데 말씀을 이루시고 속히 시행하리라 말씀하세요. 속히 시행하리라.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은 너희를 부르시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다 이루시라 말씀하세요.
아멘.
여러분들이 간구하고 원하는 것들 무엇이 계신지 맡기고 의지하세요.
아멘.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하시잖아요. 너 기도, 기도의 제목 맡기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 하나님께 아리라는 거예요. 아렸을 때 하나님께서 어, 이루어주신다는 거거든요.
아멘.
근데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다는 거죠. 내가 내가 이루려고.
그래서 내 생각을 바꾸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그래서 제 너희 생각을 바꾸라는 기도의 제목. 또한 우리가 왜 하나님이 미워하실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잖아요. 다 사랑하셔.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천국까지 인도하시려고 아직까지도 속히 오신다고 하면서 오시지 않는데 왜 안 오세요? 주의 약속이 어떤 일은 더디다고 하면 더딘 게 아니에요. 다 구원받으라고.
아멘.
다 구원받으라고 길이 참으시는 거예요.
아멘.
회개에 이르기까지 참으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참으시는 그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 세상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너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는데 너의 모든 걸 내가 널 지키시고 널 보호하시고 널 인도하시고 널 항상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세상 끝날까지 너 함께하리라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함께한다는 말씀도 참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것은 그냥 내가 복음으로 함께한다 소리는 없어요. 빌립보서 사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본 바 받고 든 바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복음으로 만약에 내 생각으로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돌아올 때를 바라고 계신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보면은 계속 돌아오라고 말씀했어요. 칠 절 보면은 악한 자는 그의 길, 또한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내게 돌아오라. 그럼 하나님께서 용서하리라. 긍휼히 여기시라 말씀하시거든요. 돌아오는 자에게 다 택해요 불렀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보면은 널 내가 지명해 불렀 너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보면은 너희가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다고 말씀하세요. 택한 너를 택했다고 말씀하세요. 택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택하셨는데 왜 안 돌아오냐는 거예요. 돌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돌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몇 분까지죠? 그럼 믿음의 선진들 한번 보실래요? 노아 한번 보세요. 노아. 노아 같은 경우에도 어, 창세기 칠 장 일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보았느니라 말씀하시거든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어, 창세기 육 장 이십 절 보면 그 전절 보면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말씀하세요.
아멘.
그런데 준행하는 것이거든요. 믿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믿음의 선진들 히브리서 십일 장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 준행했거든요. 즉시 순종했거든요.
아멘.
또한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보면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아브라함이 믿었잖아요.
네.
갈 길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너를 의롭다 말씀하셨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맡기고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이 시기 어려운 시대에도 예배드리라면 예배 드리세요.
아멘.
그 지금 시험한 시대라니까요. 쭉정이 알고 고른 시대, 양과 염소 고른 시대, 알고 또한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고른 시대, 다 고른 시대거든요. 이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심판하실 그때 고른 때 시대거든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속해야 돼요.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돼요.
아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겸손한 것. 겸손한 것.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신 것이 교만한 자거든요.
아멘.
교만한 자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거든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참념치 않은 자가 교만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예, 아멘 하는 자가 겸손한 자라고.
아멘.
겸손한 자에게 은혜 베푸시고 겸손한 자에게 능력 베푸시고 겸손한 자에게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거든요.
아멘. 아멘.
겸손한 자 하나님의 말씀에 예 하는 거예요. 예, 예, no가 없어요. no가 없어요. 무조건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떨어지면 아멘.
아멘.
아멘 하면 얼마나 좋아요. 또 성령도 또한 임한다고 말씀하시는데 네가 말씀을 들을 때 성령 임하고 말씀을 듣고 아멘 할 때 성령 임한다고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들을 때 예배 드릴 때가 성령 임하거든요.
아멘. 아멘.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무엇이 걱정이 돼요.
아멘.
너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걱정하지 말아라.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아멘.
이 모든 걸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내가 하려고 하느냐는 거죠. 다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먹을 것 걱정하지 말래. 그럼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 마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마음의 중심 보시거든요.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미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아멘.
그래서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는 천국 갈 자가 그렇게 극히 드물다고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가야 되는데 넓은 문으로 가려고 하세요. 우리 귀한 목사님, 저는 우리 예, 회장 목사님, 총회장님을 저는 제일 존경하거든요. 제일 존경해. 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아멘.
예수. 모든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저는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 너무 좋아하는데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심을 믿는 자는 생명, 영생을 얻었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말씀하세요. 내 말을 듣고 또한 그 이십오 절 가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지금 이때가 예수님 음성 들을 때예요.
아멘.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계속 신약에 보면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난다고 돼 있어요. 내 말 듣는 자는 살아난다.
아멘.
살아난다. 그럼 내 말 듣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께서 심판주로 오신다는 걸 믿으세요.
아멘.
믿으셔야 돼요.
아멘.
재림주로 오실 예수님은 만왕의 만주의 심판주로 오세요.
아멘.
심판주로. 심판주로 오시는데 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보면은 너 행한 대로 상을 준다고 말씀하시고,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도 또한 행한 대로 행한 대로.
아멘.
예수님께서는 다 행한 대로 다 행한 대로예요. 행위가 믿음이잖아요.
아멘.
믿는다고 하면서 행위가 없으면 반쪽짜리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은 목사님들이. 반쪽짜리 믿음, 반쪽짜리 믿음. 반쪽짜리 믿음 갖고 어떻게 천국 가겠어요. 이제는 진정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 기뻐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길은 항상 예배드리고 예배, 예배를 제일 기뻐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또한 믿음을 기뻐하시거든요.
아멘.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 보면은 너의 굳건한 믿음을 내가 기쁘게 봄이라 말씀하시는데 믿음.
아멘.
아멘.
아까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삼 절 말씀하셨죠. 사탄이 사는 곳에서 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것, 그걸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시, 보시거든요.
아멘.
또한 말씀을 또한 말씀을 듣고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보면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시험의 때 너를 시험을 면하게 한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은 다 면하게 해주세요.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아멘.
안 걸리게 의심하니까 자꾸 걸리는 거라니까. 예배 드리면서도 의심하는 거야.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하나님께 지켜주실 거라는 거 확실히 믿으면은, 믿음이 있는 자면은 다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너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느 단체 가서 부총회장, 총회장, 뭐 총무 좋아하는 그런 말씀하니까 처음에 다 마스크 끼고 왔더라고. 그래서 저 설교하래. 내가 이 말씀을 했거든요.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시험의 때 너 시험을 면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코로나 안 걸리게 한다니까 다 벗더라고요.
아멘.
그것이 믿음이거든요.
아멘.
아멘.
믿음이에요. 우리가 의심하니까 자꾸 끼고 다니거든요. 그런데 이 방역 수칙도 지켜야지요.
아멘.
나가서는 나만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라 주위 사람한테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 다르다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또 지킬 건 지켜줘야 돼요.
아멘.
안 그래요?
아멘.
그럼 우리 예배 드릴 때는 예배 드릴 때도 어느 때 대부분 코, 코로나 걸려요?
아멘.
음식 먹을 때 걸렸더라고 보면요. 예배 드릴 때 걸린 사람 없어요. 공예배에서는 안 걸려. 그런데 끝나고 나서 뭐 음식을 섭취한다든지 뭐 이렇게 모, 그 모임이 있을 때 대부분 걸리더라고요. 제가 방송 보면은. 그러니까 한번 하나님의 말씀 믿자고요.
아멘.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이루어진다는 걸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말씀이, 말씀이거든요.
아멘. 아멘.
어, 제가 이 말씀만 드릴게요. 이 모든 말씀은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인데, 에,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저와 여러분과 언약 맺은 거예요. 옛날 어, 선, 믿음의 선진들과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신명기 오 장 삼 절 보면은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요 여기 살아있는 곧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라고.
아멘.
저와 여러분과 세우신 언약의 성경 말씀은요.
아멘.
이거 믿음의 조상들하고 세우신 것이 아니라니까요.
아멘.
저와 여러분과 세우신 언약의 이 말씀은 반드시 저에게 이루어진다니까요.
아멘.
이 말씀을 믿는 자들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킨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그건 믿으세요.
아멘.
이 약속의 말씀들은 믿음의 선진들과 맺은 언약이 아니다.
아멘.
나하고 맺은 언약이다.
아멘.
저는 나와 맺은 언약을 믿기 때문에 저는 믿고 있어요.
아멘.
아멘.
아니, 죽어도 오늘 죽어도 주 안에 죽으면 천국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뭐가 걱정이세요?
아멘. 아멘.
오히려 부인하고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아멘.
칠 년 대환난이 나서 고통 속에 어려움 속에 환난 속에서 나 예수 몰라고 부인하고 죽어서 지옥 가는 것보다 지금 죽는 것이 예수 안에서 죽는 것이 복되도다.
아멘.
복되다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보다 복되도다.
아멘.
그럼 천국 가는 건데 뭐가 걱정이냐.
아멘.
하나님은 순교사상을 제일 기뻐하세요.
아멘.
순교사상. 예수 믿다 죽는 것을 제일 기뻐하시거든요. 그 자들은 직접 하나님의 제단에 예, 간다고 돼 있어요. 요한계시록 보면은 이십 장 사 절 요한계시록 보면은 사 절 이하 보면 목배임을 당한 자들 순교사상.
아멘.
또한 십삼 장 십 절도 보면은 옥에 갈 자 옥에 가고 목배임 당할 자 그런 자 예수 부인하지 않고 시인하는 자들 그런 순교사상 가진 자들만 천국가 가는데 그 자들은 직접 제단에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뭐 세상에 두려워하지 말자고요.
아멘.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
아멘.
우리 청장님 예수님만 강조하잖아요. 항상, 항상 예수님이야.
아멘.
제가 들을 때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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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에는 딴 거 없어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아멘.
죽으나 사나 예수.
아멘.
예수만 믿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